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육사의 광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육사 여러분 너무 유명한 시인이죠? 어느 시대 시인인지 기억나십니까? 네, 일제강점기 저항 시인이죠. 독립운동을 하셨고 결국은 그 감옥에 수감된 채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독립의 그 열정, 막 아픈 상태에서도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해서 다시 독립운동을 하러 나가는 이런 분이셨고, 그리고 자기의 필명도, 시인으로서의 필명도 자기 수감 번호, 일제에 저항했던, 그래서 감옥에 갇혔던 자신의 264번이라는 그 수인 번호, 이 죄수 번호를 가지고 자기 필명을 만들 정도로 그만큼 조선을 독립시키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렬했던 시인이다라는 거 여러분이 일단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이육사란 이분이 이황 선생 후손이에요. 이황 선생 하면 또 너무 유명하신 분이죠. 우리 고등학생들은 아마 도산시대곡이라는 작품으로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역사 시간에 배운 것도 기억이 날 것 같고요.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철학자 아닙니까? 사상가고요. 엄청난 한학자였고요. 네, 선비, 아주 강직한 선비였었고, 그런 분의 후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이육사 이분이 할아버지한테 어렸을 때부터 한학을, 한문을 공부했던 그런 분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의 시를 보면 한시의 형식들이 대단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기승전결의 사단의 구성이라든지 또 그 한시에 나타나는 아주 강직한 선비 정신이 있죠. 우리가 이런 강직한 선비를 지사, 지조 있는 선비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육사에 드러나는 화자의 태도를 우리가 보통 지사적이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굉장히 강직하고 지조 있는 선비의 태도가 드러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아마 어릴 적에 집에서 교육받았던 그 한학을 공부했었던 그런 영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도 해주는 그런 시인입니다. 자, 이육사 시인이고요. 그분의 광야라는 시 한 편 오늘은 공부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야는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이분이 독립운동 했었던 만주벌판을 의미해요. 굉장히 광활한 땅이죠. 거기를 배경으로 나온 작품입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까마득한 날, 까마득한 날이라는 건 여러분 하늘이 처음 열렸던, 우리가 천지가 개벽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천지가 개벽했던 그때, 그러니까 태초죠. 태초. 이 지구의 하늘과 땅이 생기던 그 처음, 그곳에 어디 닭 우는 소리가 들렸으랴? 여러분, 하늘과 땅이 처음 생길 그때에 닭이라는 건 여러분, 닭 우는 소리라는 건 생명의 기척을 의미하고, 그러면 여러분 부분으로 전체를 대표하는 거잖아?
부분, 닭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생명이라는 전체를 대표해주는, 대표 비유해주는 대유법이 사용이 된 건데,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라고 물어봤단 말이야. 그러면 이 의문형 종결은 진짜 물어보는 걸까? 아니죠. 이미 대답을 갖고 있는 거지. 닭 우는 소리가 들렸다, 들리지 않았다? 들리지 않았어. 태초에 무슨 생명이 있었겠어? 라는 얘기가 이미 대답이 감춰져 있단 말이야. 우린 이런 표현법을 뭐라 그런다? 설의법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래서 1년은 여러분 아주 태초, 천지가 개벽할 그 당시 생명의 기척조차 없었던 그때 광야가 시작됐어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원시성에 대한 이야기가 1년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2연으로 넘어갑니다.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연모한다라는 건 사모하다, 사랑하다라는 뜻이죠. 바다를 사랑해서 휘달렸어. 막 달려갔어. 자, 여기가 바다야. 여기가 바다. 오, 색깔펜 한번 써볼까? 아이고, 아니, 여기 있다. 색깔펜. 여기가 바다야, 바다. 바다. 바다인데 산맥이 있어. 산맥이. 산맥이 엄청나게 힘세죠? 아주 강한 산맥이 바다야 난 널 사랑해 달려가는 거야. 어? 달려가는데 선생님 잘못했다. 달려가는데 다시 막 달려가. 바다야 난 널 사랑해 하고 막 달려간 거지. 막 달려가는데 여기 딱 막히는 거지. 여기 딱. 뭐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광야. 광야가 있으니까 이 강력한 힘을 가진 산맥이 말이야. 바다를 향해 난 널 사랑해 하고 막 달려가다가 딱 멈췄다 그 얘기야. 누구 힘이 더 세? 광야의 힘이 더 센 거죠. 그죠? 그래서 차마 이곳을 범하지 못하였으리라. 이렇게 시인이 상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이 어딘 거야? 그러니까 광야인 거죠. 광야. 광야를 모두 침범할 수 없었어? 그 강인한 산맥도 침범할 수 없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가 너무나 신성한 공간이다. 조금 더 한다면 신성 불가침, 절대로 어떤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그런 공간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광야의 속성을 하나 더 부여해주고 있는 모습이 이연입니다. 자, 이런 속성을 부각하기 위해서 사용된 표현법 여러분, 산맥이 달렸어. 산맥이 달린 거 여러분 대단히 동적인 움직임이 느껴지는, 막 달려가는 움직임이 느껴지는 동적인 이미지가 쓰였으면서 산맥은 무생물이죠. 무생물인데 달리는 건 생물이 갖고 있는 특징이잖아. 그래서 무생물을 생물로 표현하는 화류법이 쓰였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 산맥이 바다를 사모했대. 사모했다 그러면 여기는 의인법이 쓰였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화류, 의인, 역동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광야가 갖고 있는 신성 불가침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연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보십니다. 끊임없는 광음을, 광음, 빛과 어둠을 한자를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뜻이야. 그런데 이 두 단어가 묶였을 때 무슨 의미를 가지게 돼? 끊임없는 시간 또는 세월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죠. 우리 이렇게 두 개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게 결합되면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낼 때 그런 단어들을 뭐라고 그래요? 융합합성어라고 그러죠. 융합합성어 확인됐습니다. 끊임없는 시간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서 지고 피어서 지고 피어서 지고 계속 피어서 졌어요. 계절. 눈에 보여 안 보여 여러분? 계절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죠? 시간의 흐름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아. 추상이야. 그런데 이게 피었다 졌대. 이거는 마치 꽃처럼 구체적인 시각적으로 인지가 되는 그런 사물로 바꿔놓은 거죠. 그래서 추상적인 관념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바꿔놓은 표현이 여기 있다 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지런한 계절이 폈다 졌다 폈다 졌다 폈다 졌다 시간이 계속해서 흘러갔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 의미는 시간의 흐름이 된 거고요. 추상의 구체화라고 표현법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무슨 표현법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계절은 무생물이잖아. 그런데 피었다 지는 건 생물의 속성이죠. 그래서 화류가 쓰였다라고도 여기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시적인 표현들을 의미를 좀 풀어보면 시간이 계속 흘러간 거야. 시간이 수천 년, 수만 년 계속 흘러갔어. 그때 생명은 있었어, 없었어? 생명은 없는 상태로 계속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생명들이 생겨나기도 했었겠죠. 그리고 더 시간이 흘러갔어. 그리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습니다. 자, 여기 강이라는 건 여러분 이렇게 흘러 흘러 목표 지점을 향해 가잖아요. 그래서 시간의 의미를 가지게 되고 시간이라는 것은 세월의 의미도 있고 그래서 큰 강물이라는 건 인류의 역사, 인류의 문명, 시간이 흘러가면서 만들어졌던 인간의 역사와 인류의 문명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어. 인류의 역사가 비로소 시작이 됐다 그 얘기야. 그 광야에서. 됐죠? 그래서 강물은 인류의 역사를 상징하고 있고 길을 열었다라는 건 시작됐다라는 뜻이다. 자, 광야에서 이제 드디어 뭐가 시작이 됐다? 인류의 역사, 인류의 문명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시간적으로 여러분 과거가 끝났습니다. 과거가 끝났고요. 지금 자, 부사어 체크 들어가야 되는 거죠. 시간이 뭐로 바뀌어 있구나? 현재로 바뀌어 있구나. 지금 그 광야에 그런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내려 눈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제강점기를 상징하고 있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시련이나 고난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눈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떠냐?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합니다. 여러분 아득하다라는 거 희미하고 잘 보이지 않는다는 뜻이야. 잘 보이지 않는.
매화향기는 여러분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 매화가 굉장히 추운 계절에도 피어나기 때문에 얘가 고전문학에서는 지조절개의 상징물이잖아요. 추운 계절에 피어나는 거니까 이거는 일제강점기라고 친다면 저항의 의지, 광복의 기운이라고 우리가 의미를 이해하고 갈 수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긍정적인 의미, 플러스를 갖고 있는 시어죠. 그래서 눈과 매화향기는 대비된다. 근데 눈이 내리면 내릴수록, 눈이 강렬해지면 강렬해질수록 어떻게 되냐면 매화향기는 아득해져 버리는 거야. 왜? 일제가 막 너무 가혹한 폭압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막 독립운동가가 이 마을로 도망갔어? 야, 너네 독립운동가 숨겨줬지. 마을 사람들 전체를 막 죽여버리고 이런 사건들이 마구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건들이 오늘만 있었던 게 아니라 1년 전에도 있었고 10년 전에도 있었고 20년 전에도 있었고 계속 반복이 돼봐. 그러면 매화향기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점점 희미해지고 점점 아득해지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까지 가고 있는 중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때 이 화자가 뭐하냐? 나 시적 화자 나왔죠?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뭐뭐 해라? 뿌려라. 명령형 종결어미죠. 명령형을 썼는데 여러분 누구한테 명령한 거야? 자기 자신한테 명령했죠. 이렇게 명령형을 자신에게 쓰는 경우에는요, 의지적인 태도를 부각하게 됩니다. 공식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명령형을 나한테 썼을 경우에 뭘 부각하는 거다? 의지적인 태도를 부각하는 거다 라고 여러분 기억을 하셔라 그 얘기입니다. 내가 여기 어디야? 눈이 내리면서 매화향기가 아득해지는 그 공간, 그 광야의 그 공간에 나는 뭐 할 거다? 가난한 노래의 씨앗을 뿌릴 거다 라고 자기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자, 가난한 노래의 씨앗. 씨앗의 의미는 여러분 희생입니다. 일명 희생양 또는 속죄양 모티프라고 하는 것이 여기 나왔습니다. 자, 희생양, 속죄양 모티프는요, 대표적으로는 이육사의 시, 그리고 윤동주의 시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 모티프입니다. 그래서 뭔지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죠. 자, 속죄양이라는 게 뭐냐? 속죄양이 뭔지 좀 알고 갑시다. 희생양이라고도 하고요. 기독교인들은 좀 많이 알고 있는 개념이라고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많이 알고 있는 개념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기독교뿐만 아니라 옛날에는 모든 종교에서 제사의식이 있었죠. 근데 그 제사의식에 어떤 게 있었냐면 이런 양을 제물로 드리는 의식들이 되게 많았던 거야. 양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인신공희라고 사람을 제물로 바치기도 했었잖아요. 그럼 그 제물이 되는 존재들은 한 보면 되게 순결한 존재들이야. 이렇게 양처럼 색깔이 하얗고 뭐 비둘기, 또 사람으로 친다면 뭐 아기, 갓난 아기나 처녀, 이런 사람들이 제물이 되는 얘기, 제사의식에.
제사의식의 제물로 활용이 됐었단 말이야. 그러면 왜 이런 존재들이 있었냐? 이런 의미가 있는 거야. 사람들은 모두 다 죄를 짓죠. 뭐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래서 막 싸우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난단 말이야. 근데 그 공동체가 죄를 지었는데 옛날에는 법이 그런 거 있잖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을 상처를 내가지고 뭐 팔이 하나가 없어졌어. 그럼 자기 팔도 뽑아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다 막 정말 다 막 다 잘라내고 막 이래야 되는 그런 춘추전국 시대 중국에 사람들이 다들 뒤꿈치가 없었다잖아. 즉 뒤꿈치가. 그래서 뒤꿈치가 이렇게 없어가지고 막 쓸리면 너무 아프니까 뒤꿈치가 없는 상태로 신을 수 있는 신발들이 그렇게 많이 팔렸다고 얘기할 정도로 그거를 눈에는 눈 그 벌을 주기 시작을 하면 사람들은 몸이 남아나질 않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뭘 하냐면 제사를 지내. 제사를 지낼 때 어떻게 하냐면 이런 아주 순결한 존재를 하나 딱 뽑아내는 거야. 양. 데리고 오는 거지. 그리고 그 양에게 의식을, 제사를 통해서 이 공동체가 지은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 주문 같은 걸 외워서 뒤집어 씌워. 그럼 걔가 모든 존재의 죄를 다 뒤집어 쓴 거야. 이제 걔는 죄 덩어리야. 그러면 걔를 죽이는 거지. 걔를 죽이거나 아니면 걔를 어디 멀리로 그냥 추방시켜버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사람들, 공동체가 지은 모든 죄가 소멸하는 겁니다. 네, 그게 바로 뭐다? 속죄양이 갖고 있는 의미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속죄양은 결국은 무슨 의미를 갖게 되냐? 스스로는 어떻게 돼야 돼? 죽어야 돼. 스스로는 죽는데 여러분, 이 죽음이 뭘 결국은 가지고 와? 만인의 구원을 가지고 와. 다른 존재들은 다 살아나는 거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희생양 혹은 속죄양, 죄를 속해주는 양이다라는 뜻인 거죠. 그 의미였고요. 이게 우리의 문학 속으로 많이 들어옵니다. 문학 속으로 들어와서 굉장히 많은 작품들에 사용이 돼. 우리는 이렇게 많은 작품들에서 공통적인 스토리가 발견이 되면 그걸 묶어서 뭐라고 그런다? 모티프 혹은 화소라고 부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주 다양한 이야기들에 이 고대 제사의식에서 나타났었던 속죄양이 스토리들이 이렇게 아주 널리 분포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묶어서 뭐라고 불렀다? 속죄양 모티프라고 불렀다. 이육사의 시에도 이 속죄양 모티프가 드러나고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선생님이 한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어디서 보여요? 가난한 노래의 씨앗을 내가 뿌리겠다라는 부분에서 보인다 그 얘기야. 여러분 씨앗이 이 속죄양 모티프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걸까? 연결되죠. 씨앗이 어떻게 연결이 돼요, 여러분? 씨앗을 심어. 땅에 심어. 그러면 얘가 쌩쌩하게 살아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씨앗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는 썩어야 돼. 썩고 움이 튼다고 그래요, 여러분. 살같이 찢어져요. 살같이 찢어지고 썩으면서 여기서 싹이 나오는 거죠.
싹이 나오고 여기서 나무가 자라요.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흘러가면서 여기 나무에 열매들이 맺히죠. 열매. 무슨 열매? 난 사과만 그려. 사과 열매가 이렇게 맺혀요. 선생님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한 3년에서 5년 정도가 지나가잖아요. 그럼 씨앗 하나가 죽어. 씨앗 하나가 죽고 나서 한 3년에서 5년 정도의 시간이 흘러가면 그 나무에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는데 거의 한 300개에서 500개 정도의 열매가 맺힌대요. 한 나무에서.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 씨앗 자체의 하나의 죽음, 그리고 많은 생명. 요게 씨앗이 갖고 있는 의미, 그리고 이 씨앗의 의미가 속재앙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이 시인이 자기 희생의 의지를 뭘 통해 드러냈다? 씨앗이라는 단어를 통해 드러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씨앗은 가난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매화향기조차도 아득해지는 너무너무 절망적인 눈이 내리고 있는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아주 소박하고 가난한 그런 노래의 씨앗을 뿌리겠다. 나는 죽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는 거죠. 자, 이 겨울에 씨를 뿌리고 있기 때문에 앞서는 선구자적인 태도로 할 수 있다. 선생님 이렇게 정리해 놨어요. 현재 이 화자의 태도 나타난 겁니다. 일제의 강점하에 시련이 가혹한데 희생을 통한 극복의 의지를 드러내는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그림 머릿속에 어떤 상상을 했을까? 이런 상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 내가 독립운동을 하다가 저항하다가 일본인들에게 잡혀서 나 죽겠어. 근데 내 죽음을, 내가 죽어가는 그 장면을, 내가 총살을 당한다고 치자. 내가 총살을 당하는 장면을 10명의 조선 청년들이 봤어. 그 청년들의 마음속에 독립을 향한 불타는 열정이 생겼어. 열심히 독립운동해. 그리고 그 10명이 붙잡혀서 다시 희생돼. 근데 그 10명의 죽음을 100명이 봐. 그 100명의 죽음을 1000명이 보고 10,000명이 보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독립의 열기는 끊어지지 않고 더 강렬해질 거야 라는 걸 상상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분 생각하는 거죠. 반드시 독립이 될 거야. 일제가 이 한반도에서 물러나는 날이 반드시 올 거야 라는 상상을 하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 현재 자기 희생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읽어낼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년입니다. 다시 천고의 뒤에. 여러분 천고의 뒤에 하면은 그냥 직역하면 천년 뒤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건 미래죠. 미래. 미래인데 이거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천년 뒤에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독립이 될 거야 이런 거 아니에요. 독립은 이미 된 거야. 독립은 됐어. 독립은 됐고 그리고 시간이 훨씬 더 많이 흘러가. 언젠가 미래에, 언젠가 미래에 라는 얘기야. 언젠가의 미래에 백마를 타고 오는 초인이 있을 거야. 초인, 정말 초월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 그런 존재가 있어서 이 광야에 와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이렇게 끝났어요. 여러분, 광야에서 목적어가 생략됐네? 뭘 부를까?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 앞면이랑 연결하면. 왜? 화자가 뭘 심어놨어? 노래의 씨앗을 뿌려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뭐 해야 돼? 그 씨앗에서 나무, 열매가 맺혔겠죠. 그러니 그 노래를 목 놓아 부를 거죠. 그럼 이 초인을 시인이라고 읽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이 시인은 이미 어떻게 됐어? 씨앗이 되어서 자기는 죽었단 말이야. 그러면 그리고 천고의 시간이 흘렀다고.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 미래의 어느 시간이야. 그때 오는 초인이니까 이 초인은 위대한 후손이라고. 민족 시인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요. 그런 초인이 이 광야에 와서, 이 광야, 만주벌판, 우리 민족의 역사의 터전, 우리가 독립운동했던 이 공간, 이 공간으로 와서 노래를 목 놓아 부를 거다. 그 얘기입니다. 민족의 아름다운 미래, 자주 독립국의, 이미 독립됐죠? 그죠? 이 시인의 씨앗을 통해 된 거야. 자주 독립국의 찬란한 문화를, 찬란한 문화를 세계 만방에 목 놓아서 외치리라. 이런 미래를 꿈꾸면서 시가 끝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에 드러나는 화자의 태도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대단히 예언자적이다. 미래지향적이다. 낙관적이다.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리고 있는 중이죠. 현재 어때? 현재는 일제의 가혹한 탄압 속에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자신도 죽어요. 그런데 이 죽음을 거기서 끝날 거라고 상상하지 않아. 그 죽음 뒤에 뭐가 있을 것이다? 정말 찬란한 자주독립국이 만들어질 거고 그곳에 너무나 아름다운 문화가 만들어질 거고 그 문화를 내 후손이 이곳에 와서 부를 거야. 노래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미래를 꿈꾸면서 그렇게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선생님이 예를 들어 몇 년 전에 여러분 뭐 싸이의 강남스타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뭐 방탄소년단 이런 그룹들을 보면 케이팝 뭐 이런 사람들, 한류 열풍 이런 것들 생각해 보면 정말로 한국의 어떤 가수들이 또는 한국의 고유한 문화가 뭐 요즘 같은 경우는 또 넷플릭스의 킹덤이 그렇게 유행을 하면서 선생님이 어디선가 봤는데 그 조선시대 쓰던 갓 있죠. 그 갓이 돈이 난다는 거야. 아마존에서 갓을 판대요. 그 갓이 너무너무 멋진 모자라고 그 갓을 막 산다는 거지, 외국 사람들이. 또 호미가 뭐 전 세계에 존재하는 최고의 gardening 도구다. 그래가지고 그 호미가 또 그렇게 열심히 팔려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감당을 못할 정도로 장인들이 대장간에서 감당을 못할 정도로 그 수제 호미가 그렇게 많이 팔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육사의 이 시의 광야의 요 마지막 구절이 생각이 나는 거죠. 아, 미래에 그 초인, 그 민족의 후손들이 정말 이 찬란한 문화를 세계 만방에 K방역, 코로나 시대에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이런 걸 꿈꿨구나, 이 이육사라는 시인이. 그러니 이 시인이 죽을 때까지 독립운동 하셨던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되는 그런 시가 이육사의 광야라는 시입니다. 네, 어떤 내용이었는지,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는지, 특히나 광야라는 시에선 여러분 현재, 여기 현재 이 부분에 속재앙 모티프가 대단히 핵심이 되겠다라는 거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예언자적인 미래를 예언하는 그런 마무리로 끝났다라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자는 시의 표면에 드러나 있습니다. 어디에 드러나 있었죠? 여기 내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었죠. 네. 대상은 광야라는 대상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죠. 만주벌판, 독립운동이 펼쳐졌던 그 공간이죠. 상황은 눈이 내리고 있는 상황이야. 시련의 상황이고요. 대응 방식, 희생, 극복의 의지, 예언자적이고 선구자적인 태도를 마지막 사연과 의연에서 모두 확인하셨습니다. 명령형 어조가 쓰이고 있었기 때문에 명령형 종결은 주로 남성적인 어조로 우리가 연결을 하죠. 표현법들, 뭐 상징, 추상의 구체화, 대조, 눈과 매화향기 대조 있었죠. 의인, 역동, 화료 이런 거 모두 확인하셨습니다. 시상 전개 방식 여러분 어떻게 됐었어? 1, 2, 3년 묶여서 과거, 사연 현재, 현재, 그리고 마지막 5연 미래 해서 시간 순서대로, 사건이 일어난 흐름 순서대로 추보식 구성이라고 이야기하죠. 네, 그런 시상 전개 방식을 보이고 있었고요. 그리고 기승전결의 구조, 이거는 한시의 구조라고 그랬죠. 한시의 구조를 그대로 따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기가 되는 거고, 기가 되는 거고요. 2, 3년이 묶여서 승, 그리고 현재가 전, 전환이 되는 전, 그리고 여기 마지막 연이 결, 이렇게 기승전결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운율 한번 볼까요, 여러분? 운율이 겉으로 드러나나요? 우리가 보통 겉으로 드러나는 우리 고전시가의 운율은 음보율과 음수율이야. 그런데 현대시잖아. 이 시는 현대시이기 때문에 운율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죠. 이렇게 운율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때, 리듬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때 우리가 내재율이라고 이야기한다. 자, 이 내재율은 운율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
운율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운율이 있는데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거죠. 숨겨져 있는 운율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숨겨져 있는 운율은 그럼 어떻게 만들어지나? 예를 들자면 이런 걸로 만들어지는 거죠. 종결어미의 반복. 종결어미의 반복. 확인하실까요, 여러분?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겠다. 여기 들렸으랴 로 끝났네. 뭐뭐 했으리라 끝났고 길을 열었다. 뿌려라. 하리라. 보면 모두 다 아, 아, 라나, 라나, 랴나, 다나 보면 반복적으로 뭐가 아 라는 음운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보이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런 것들 이렇게 마지막 위치에서 특정 음운이 반복된 거야. 특정 음운이 반복되면서 반복은 리듬을 만들어내요. 반복이 리듬을 만들어내니까 요게 운율을 만들어낸 거지. 그리고 요렇게 음운이 마지막 위치에서 반복될 때 우린 그걸 뭐라 그런다? 각운이라고 얘기한다. 이거는 이해하고 암기하셔야 돼요. 다리 각자야, 다리 각자. 이 밑에 있잖아, 밑에 다리가. 그래서 마지막 위치에서 특정 음운이 반복되면 우리가 그걸 각운이라고 말하고, 각운이 반복이 됐다. 마지막에서 종결어미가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됐다. 그러면 우리는 그걸 내재유래 운율을 만들어냈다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또 어떻게 운율을 만들어내고 있냐면 삼행씩 있는 거야. 각 연이 삼행씩 균등하게 배분이 되어 있으면서 첫 행에서 뒤로 갈수록 점차 길어지는 계단식 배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확인하실까요? 1년도 색깔펜 어떻게 써야 되지? 이렇게 바꿔볼까? 이렇게 하나, 둘, 셋 계단. 보여? 하나, 둘, 셋 계단. 하나, 둘, 셋. 비로소 길을 열었다. 여기까지 와요. 문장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부르게 하리라 이렇게. 그래서 다 계단식 배열의 삼행을 아주 일정하게 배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이런 아름다움을 균형이 잡혀있는 아름다움, 균형미, 균재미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보이면서 운율이 만들어지고 있었다. 형식적인 어떤 균형감이, 조화로움이 만들어지고 있었다라는 것까지 확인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육사라는 시인이 여러분 저항운동, 독립운동가일 뿐만 아니라 그 내용도 너무나 정말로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는 정말 정말 멋진 의지적인 그런 내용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시적으로도 문학성이 떨어지지 않는 정말 고도의 문학적 기법을 활용할 줄 아는 그런 정말 멋진 시인이었구나라는 거, 정말 멋진 인물이었구나, 이런 분을 우리가 조상으로 두고 있으니 너무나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육사의 광야라는 시를 통해서 순교자적인, 희생양적인 의지를 드러냈던 독립운동가 모습 우리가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